건군 칠십오 주년 국군의 날을 기념해 지난 이십육 일 서울 도심에서 시가행진이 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 최초로 시가행진에 참여함으로써 국군 통수권자로서의 책임있는 면모와 함께 우리 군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은 최고의 예우를 보였습니다. 최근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는 한국과 미국으로 인해 한반도 핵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다라는 적반하장을 펼쳤습니다. 북한 정권은 오로지 김씨 정권의 유지를 위해 공포와 폭력으로 권력을 세습해온 존재 자체가 반인류적인 국제적 거악일 뿐입니다. 우리 군은 국민의 자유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책무를 다하기 위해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지속되는 북한 미사일 도발과 핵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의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이 온다면 우리 군은 강력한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각협력을 기반으로 일말의 망설임 없이 북한 정권의 종식을 불사할 것입니다.